안녕하십니까. 저는 군사적 신뢰 구축의 사례와 한반도에서의 전망에 대해 말씀드릴 군사전략학과 이민한 생도라고 합니다. 차례는 먼저 군사적 신뢰 구축에 대해 말씀드린 후 유럽에서의 군사적 신뢰 구축과 그 외 국가들 간의 군사적 신뢰 구축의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반도 지역에서의 군사적 신뢰 구축을 위한 노력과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군사적 신뢰 구축이란 군비통제의 하나에 속하는 개념으로서 군비통제는 크게 운용적 군비통제와 구조적 군비통제로 나뉩니다. 이 중 신뢰구축 조치는 운용적 군비통제에 속한, 속하는 것입니다. 군사적 신뢰구축은 국가들 상호 간에 있어 이해와 안보를 증진시키는 특별한 국가행위입니다. 군사적 신뢰구축의 목적과 원칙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럽에서의 군사적 신뢰구축 헬싱키 프로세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헬싱키 프로세스는 천구백칠십삼 년 시작되었으며 천구백칠십오 년에 헬싱키 협약, 팔십오 년에 스톡홀름 협약, 구십 년에 비엔나 협약을 거치면서 발전되어 왔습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헬싱키 프로세스는 협약들을 거치면서 구속력과 규제 대상 등이 점점 강화되어 왔습니다. 헬싱키 프로세스의 성공 요인으로는 먼저 씨에스씨이 안보 regime, 그 다음 안보 및 군비통제 전문가 집단, 마지막으로 회원국들의 성실한 검증 이행이 있었습니다. 그 외 국가들 간의 군사적 신뢰구축 사례 또한 있습니다. 먼저 상하이 협정은 중국, 러시아 등 오 개국이 참여한 협정으로서 천구백구십육 년 결의되었고, 다음으로 저희가 잘 아는 아세안에서도 아세안 지역 포럼과 아세안 확대 국방장관회의를 발족시킴으로써 동남아 지역에서의 초보적인 군사적 신뢰구축을 형성하고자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씨아이씨에이는 중앙아시아의 군사적 신뢰구축 노력으로서 천구백구십이 년 되었으며 중앙, 중앙아시아 지역에서의 군사적 신뢰구축을 제도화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반도 지역에서의 군사적 신뢰구축을 위한 노력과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반도 지역에서의 군사적 신뢰구축을 위한 노력은 천구백구십일 년 기본합의서 협상 과정과 협의부터 시작되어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반도 지역에서의 군사적 신뢰 구축을 위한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남, 북, 미국 간 군비통제 협상 채널의 정례화가 필요합니다. 또한 군사적 신뢰 구축과 제한조치, 군축의 동시 논의가 필요하며 신뢰 구축의 다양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남북 간 상호 검증 가능한 조치를 확보해야 하며 한반도 내에서 군사적 안전성을 달성 가능한 군 규모와 무기의 적정 규모를 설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반도 군사지역 신뢰 구축 및 군축에 대한 전문가 공동체를 발전 및 확대시켜야 하며 마지막으로 배치 제한 지역을 설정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이천십구 년 판문점 협약과 구일구 군사합의를 통해 한반도 지역에서의 군사적 신뢰 구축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군비 경쟁이 아닌 군비 통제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한반도에서의 군사적 신뢰 구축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만 한반도 지역에서의 진정한 평화는 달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